I am that I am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의 I am은
어머니 초월해가 아닌데 미래 현재를 통해 완전한 근동으로 이 기원을 해주시기를 요청합니다. 나는 사랑하는 시밖에 한국의 당신의 현재를 구원하시어 갈등과 폭력을 조장하는 모든 어둠의 세력을 결박해달라고 요청합니다.
자, 파트 1 하겠습니다.
사랑하는 시바여, 탄핵된 데몬들과 어둠의 세력들을 결박하시고 그녀를 부친과 엮인 모든 카르마에서 자유롭게 해주소서. 오 시바 신성한 불의 신이시여, 과거를 끝낼 시간입니다. 나는 과거를 초월해서 올라가며 황금빛 미래가 펼쳐집니다. 오 시바의 에너지 정하소서. 오 시바의 동방상승을 가져오소서. 오 시바의 모든 데몬들을 흩어보시고 오 시바의 나에게 다시 평화 오게 하소서. 사랑하는 시바여, 나는 장기 집권적 육화에서 벗어난 과거 대통령에 대한 그리스도의 심판을 요청합니다. 오 시바여, 날 제한한 세력으로부터 날 자유롭게 하소서. 더야의 모든 것을 태워버리는 불꽃으로 나의 성공을 위한 길을 놓아주소서. 오 시바의 에너지 정하소서. 오 시바의 동방상승을 가져오소서. 오 시바의 모든 데몬들을 흩어보시고 오 시바의 나의 다시 평화오게 하소서. 사랑하는 시바의 장기 집권적 육화에서 벗어난 과거 대통령에게 영향을 미치는 데몬들과 어둠의 세력들을 결박해 주소서. 오 시바의 마의 배를 흩어버리시고 나 자신 우주를 정하소서. 죽음의 의식을 버려내고 당신의 신성 오 시바의 에너지를 정하소서. 시바의 동방상승을 가소서. 오 시바의 모든 데몬들을 흩어보시고 오 시바의 나에게 다시 평화오게 하소서. 사랑하는 시바여, 나는 전임 대통령과 연관되었던 한 종교인에 대한 그리스도의 심판을 요청합니다. 오 시바여, 이에 나는 여기 아래 모든 집착을 보내드립니다. 중독성의 육체들이 불타버리고 나는 다시 위로 향한 길을 갑니다. 오 시바의 에너지를 정하소서. 오 시바의 동방상승을 가져오소서. 오 시바의 모든 데몬들을 흩어버리시고 오 시바여 나에 다시 평화오게 하소서. 사랑하는 시바여, 전임 대통령과 연관된 그 종교인에게 영향을 미치는 데몬들과 어둠의 세력들을 결박해 주소서. 오 시바여, 내가 당신의 이름을 낭송하니 오셔서 두려움과 의심과 수치심을 소멸해 주소서. 애국과 마음속에 감추고 싶어하는 것을 당신의 불꽃으로 드러내소서. 오 시바여 에너지를 정하소서. 오 시바의 동방상승을 가져오소서. 오 시바의 모든 데몬들을 흩어버리시고 오 시바의 나에게 다 평화오게 하소서. 사랑하는 시바여, 한국에서 자신들의 목적을 조장하고 이 나라에 대한 지배력을 강화하기 위해 전임 대통령을 집권하게 했던 데몬들과 어둠의 세력들을 결박해 주소서. 오 시바의 모든 두려움은 사라지고 이제 내 카르마의 빛이 청산되니 과거는 나는 시바의 숨결 아래서 기쁨을 누립니다. 오 시바의 에너지를 정하소서. 오 시바의 동방상승을 가져오소서. 오 시바의 모든 데몬들을 흩어버리시고 오 시바의 나에게 다시 평화오게 하소서. 사랑하는 시바여, 한국에서 재벌 대기업들을 통해서 활동하는 데몬들과 어둠의 세력들을 결박.
오 시바여 저들을 올가매하는 날 가두고 있는 쌍쌍의 영체들을 내게 보여주소서. 당신이 확고히 결박하는 그 영체들을 내 마음 안에서 직시하기를 원합니다. 오 시바여 에너지를 정하소서. 오 시바여 동방상승을 가져오소서. 오 시바여 모든 데몬들을 흩어버리시고 오 시바여 나에게 다시 평화오게 하소서. 사나 시바여 6.25 전쟁 이후 남한 사이에서 파워 엘리트를 형성한 힘있는 가문들에서 영향을 미치고 있는 데몬들과 어둠의 세력들을 결박해 주소서. 오 시바여 이제 모든 것을 비우고 일어서니 내 마음은 자유롭게 확장됩니다. 내면의 모든 허상을 놓아버리니 내 맡김은 평화로 가는 열쇠입니다. 오 시바여 에너지를 정하소서. 오 시바여 동방상승을 가져오소서. 오 시바여 모든 데몬들을 흩어버리시고 오 시바여 나에게 다시 평화오게 하소서. 사나 시바여 전임 대통령의 탄핵은 한국을 위한 승리였다. 집단의식 안으로 비춰주소서. 오 시바여 내 모든 것을 태우고 들어서서 내가 당신의 빛을 드높이 들어 올려 보일 때 모든 사람이 나에게 이끌려올 것입니다. 오 시바여 에너지를 정하소서. 오 시바여 동방상승을 가져오소서. 오 시바여 모든 데몬들을 흩어주시고.